선수죠. 엔트리 14번 한수영 선수는 지난 제4전 때 1위의 성적을 가진 아주 우수한 선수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엔트리 14번 3, 2, 1 스타트! 자, 여러분 한수영 선수가 출발했습니다.
네, 한수영.
힘차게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와, 한수영 선수.
<laughs> 네, 예, 오, 예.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냥 정말 대단합니다. 마음을 졸이게 하네요. 또 우리 한수영 선수가.
네, 지난 사전에 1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우수한 선수입니다. 팀 울산연합 소속입니다. 네, 무쏘 차량으로 출전을 해주셨습니다. 네, 엔트리 14번 한수영 선수의 경기를 관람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도 울산연합에서 많은 선수들이 출전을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한수영 선수 모굴 코스 통과.
네. 오, 예!
와, 역시 대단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수영 선수 여러분, 한수영 선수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한수영! 울산연합 파이팅!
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역시!
와, 한수영 선수가 갑자기 와, 대단합니다.
예!
라크머리 통과.
예, 아주 도움닫기도 멋있게 하십니다, 우리 한수영 선수는.
우리 한수영 선수 이렇게 되면 우리 피니시 정말 기다려지는데요. 한수영 선수!
안타깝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한수영 선수.
네, 기록 좋았는데 멋지게 잘 가셔가지고, 아. 네, 빅타이어 구간에 걸렸습니다.
자, 우리 한수영 선수 retire.
네, 엔트리 14번 한수영 1차 시기 retire 실격.
내일 정말 기대가 되는 선수죠. 또 우리 1차 시기에서 retire 했지만 우리 내일 정말 또 좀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